대학생이 되고 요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이런저런 스트레스가 많아져서 고등학교 친구들에게 자주 전화를 걸었어요. 그러고는 편한 마음에 이런저런 푸념과 힘든 점을 털어놓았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아무도 저에게 먼저 전화를 걸어 자기 얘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아무도 절 찾지 않는다는 생각이 드니까 나만 힘든 건가? 나만 친하다고 생각한 건가? 하는 우울함에 내가 잘못 살아온 것 같아 슬프고 자괴감이 들어요. 고등학교 때는 정말 친하다고 생각했고 졸업하고도 같이 여행을 갈 정도로 가깝다고 생각했던 친구들인데 저만 가깝다고 생각했던 걸까요? 자꾸만 자존감이 낮아져요. 저도 먼저 연락을 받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알로하 황쌤입니다. Yein 유튜브 채널의 주 구독층이 10대, 20대 분들이다 보니까 주로 진로나 친구관계, 연애 고민 등의 상담이 많아서 오늘 고민은 친구에 대한 사연을 선택해 봤는데요. 우선 고민을 보내주신 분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지만 편하게 알로하님이라고 부를게요. 오늘 고민은 누군가와 친해지고 또 좋아하게 되면 한 번쯤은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생각인 것 같아요. 나만 먼저 연락하고 항상 내가 먼저 챙기고. 맞아요. 좀 억울한 생각이 들 수도 있죠. 또 나는 힘든 얘기를 다 했는데 저 친구는 왜 안 할까? 날 믿지 못하는 건가? 아니면 그만큼 가깝지 않은 걸까? 서운하고 마음이 상할 수 있어요. 우선 첫 번째 답을 먼저 드리자면 이런 고민은 알로하님뿐만 아니라 인간관계를 가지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생각이니까 자존감이 낮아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현실적인 답을 드리면 사람은 누구나 달라요. 내 마음과 저 사람의 마음이 다를 수도 있죠. 그건 상황 때문일 수도 있고 다른 어떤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 답은 친구들이 알로하님 마음과 다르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타이밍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고등학생 때까지는 친구라는 존재가 삶에서 차지하는 부분이 굉장히 크죠. 물론 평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친구는 너무나 중요한 존재지만 특히나 10대 때의 친구는 거의 삶의 전부인 것 같아요. 대부분의 시간을 학교나 학원에서 함께 보내고 싫든 좋든 같은 시간에 얼굴을 보고 많은 걸 공유하고 내 생활에 밀착된 관계. 그런데 사실 대학부터는 상황도 바뀌고 만나는 사람도 달라지고 고민이나 목표도 달라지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 각자 적응하는 방법이나 시기도 다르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도 각자가 다르겠죠. 알로하님은 친한 친구들에게 전화를 해서 하소연을 하는 방법을 선택했다면 다른 친구들은 만나서 폭풍수다를 떨려고 쌓아두고 있거나 또는 아직 적응하느라 뭐가 힘든지조차 감을 못 잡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 너무 서운해 말고 상처받지 말고 기다려주는 건 어떨까요? 여행까지 함께 갈 정도로 친한 친구들이라면 분명 기다려줄 거라고 믿고 지금 얘기를 다 못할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리고 새내기라면 지금 새로운 환경에도 적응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날 때죠. 여러모로 굉장히 정신이 없는 시간일 거예요. 이런 하루하루를 고등학교 때 매일 얼굴을 마주한 친구들이랑 같이 공유하고 나누고 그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고 그리운 마음은 충분히 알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알로하님 주변에 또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선배들, 그 사람들도 언젠간 지금 친구들처럼 많이 보고 싶고 그리운 그런 좋은 친구들이 분명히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너무 보고 싶은 그 친구들을 기다리는 시간 동안 알로하님도 새로운 환경 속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만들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오늘 알로하님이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 황쌤이 추천하는 방법은요.
지금 당장 친구들에게 연락해서 만나세요. 만약 친구들이 바쁘다고 하면 자존심 생각하지 말고 보고 싶은 친구 집 앞에라도 가서 얼굴을 보세요. 그럼 언제 그랬냐는 듯 폭풍수다를 떨고 있을 거예요. 남자들이라면 게임을 한판 할 수도 있겠죠? 운동도 좋고요. 당장 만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언제든 친구들이 힘들 때 털어놓을 수 있는 알로하님이 있다는 걸 얘기해 주세요. 그럼 친구들도 힘들고 위로가 필요한 날 알로하님께 전화할 거예요. 내일 더 행복해질 알로하님을 응원할게요. 화이팅! 알로하 황쌤.